네, 저는 원래는 전자컴퓨터공학부 소속으로 입학을 했는데요. 이 학년 때 전과, 과를 나누게 되는데 그때 저는 전자정보통신공학을 전공했습니다. 하지만 작년부터는 저희가 과가 분과가 되어서 컴퓨터공학, 소프트웨어공학, 전자공학 이렇게 세 개로 따로 뽑게 됐어요. 네, 저희 과는 일 학년 때는 보통 공학 교육을 하기 위한 교양 필수 과목들을 많이 듣고요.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전공을 듣게 되는데 저희 전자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매 학기마다 언어를 하나씩 배우게 돼요. 예를 들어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씨 플러스 플러스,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파이썬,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매틀랩이라는 언어를 배우게 되는데 그런 언어들을 배우면서 전자공학을 가시화시킬 수 있는 기술들도 배우고 추가적으로 신호 및 시스템이나 제어공학 혹은 공학수학 같이 학문에 대한 것도 더 자세히 깊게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 학년쯤 올라가게 되면 반도체나 회로 설계, 그리고 제어 및 로봇, 통신, 전자파, 그리고 신호 처리 등을 배우게 되고, 이제 사 학년 때 올라가면 인공지능 과목이라는 게 저희 때는 있었는데 이번에 인공지능 학과가 신설이 되면서 인공지능 부분 전부 다 인공지능 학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저희 만약에 인문대나 경영대 학생들이 저희 과를 복수 전공한다면 정말 추천드리는 게 인문, 인문학적 소양이랑 공학적 소양을 둘 다 겸비할 수 있어서 정말 우수한 인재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추천드리는 전공 전공 과목은 디지털 신호 처리라고 해서 이미지 프로세싱에 관련된 수업 내용을 배우는데, 이미지 프로세싱 같은 걸 배워놓으면 나중에 영상 쪽이나 여러 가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요. 사 학년 때 멀티미디어 응용과 인공지능 수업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인공지능이 지금 사 차 산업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학문 중 하나다 보니까 배워놓으시면 정말 여러 군데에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저희 과는 아무래도 만드는 과다 보니까 뭔가 자신의, 자신이 생각을 해놓은 기계들이나 로봇들을 직접 만들고 개발하고 싶다, 그리고 직접 테스트해보고 그걸 capstone design 나가고 그걸로 capstone design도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아두이노뿐만이 아니라 라지, 라즈베리 파이 같은 여러 가지 언어들과 그 기계들을 활용을 해서 아이템을 만들어내는데, 그런 뭔가 창작의 욕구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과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공학과, 전자공학과, 컴퓨터공학과가 다 합쳐진 과다 보니까 아무래도 컴퓨터 관련된 질문들이 많아요. 특히 조립식 컴퓨터 같은 걸 만들 때 어떤 게 좋냐, 아니면은 컴퓨터 프로그래밍 할 때 어플 좀 만들어줘라. 저희는 솔직히 말하면 제대로 배우기 전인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근데 막 특히 전자과인 저한테 어플리케이션 만들 줄 아냐, 컴퓨터 그래픽카드 뭐가 더 성능이 좋냐 이런 거 물어보면 되게 어려운데, 저도 그런 질문들 많이 듣다 보니까 스스로 공부해서 컴퓨터나 노트북 정도는 저희가 어느 정도 기능 정도는 알 수 있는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전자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국전력을 많이 가세요. 그래서 전기기사를 따, 전기기사를 획득하고 한국전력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고, 저희 과 자체에 트랙 장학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학년 때부터 학점이 높고 성적이 이제 성적이나 활동이 우수한 사람들을 기업에서 먼저 장학생으로 선발을 한 다음에 삼, 이에서 삼 년간 그 장학생으로 학교를 다니고 졸업을 하면 바로 그 기업으로 가는 장학제도가 있는데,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엘지 이노텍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도 많이 가시고 한국전력도 많이 가시고, 오히려 이제 신호나 학문적인 부분에서는 대학원도 많이 가세요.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도 있고, 이제 저희가 직접 시제품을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창업 경진대회도 되게 많이 나가는 편이세요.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쪽으로 하시는 분들은 인공지능 경진대회라던가 아니면은 저희 거를 활용해서 창, 경- 아이디어 경진대회도 되게 많이 나가시고, 교내에서도 많이 쓰이고 교외에서도 정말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이제 고급 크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해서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나 자, 파이썬을 많이 배우고, 우리가 손으로 그리기 어려운 결과들을 그래프로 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희가 매틀랩이라는 걸 활용을 해서 수식을 그래프로 나타내기도 하는데, 추가적으로 자기가 더 공부하고 싶다, 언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기초적인 지식을 제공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다른 언어를 배우는데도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공과대 학생회장도 했었었고, 또 지금 창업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회나 창업에 관련된 질문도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